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중동고 십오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탄소 원자가 육각형으로 연결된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. 이에 대한 설명. 자, 이 그림 많이 보셨죠? 이거 그래핀이죠? 그래핀. 그죠? 흑연에서 한층 딱 떼낸 거죠. 그죠? 갑니다. 자, 틀린 거 되는 겁니다. 해수를 담수로 바꾸는 필터. 어, 맞죠? 전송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인 인터넷 통신망. 어, 맞죠? 됐죠? 전기 엄청 잘 통하니까. 그죠? 되겠죠? 삼 번에 투명하고 잡히는 스마트폰이나 디스플레이. 자, 설명했었죠. 그죠? 어, 잡히는 모니터 맞고요. 그 다음, 충전이 엄청 잘 돼서 태양전지나 이차전지의 어, 배터리 소재. 그렇죠. 맞고요. 마지막, 비교적 대량 생산, 어, 좀 힘듭니다. 좀 어렵습니다. 그죠? 됐죠? 괜찮죠? 그죠? 어, 그리고 전기적 성질을 바꾸는 것도 조금 힘들다고 이렇게 교과서에 나와요. 됐죠? 틀렸습니다. 정답은 그러니까 오 번 틀렸네요. 되겠죠? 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중동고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입니다.